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장마가 지나면 대한민국은 본격적인 무더위에 들어서게 되죠. 여름이 더워야 과일이 달고 벼가 잘 자란다라고 하지만 쉽게 지치고 늘어지기 때문에 아무도 무더위를 좋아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지난 여름 비 부분의 시사 영상을 통해서 폭염에 대해 간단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더욱 본격적으로 폭염 이야기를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앞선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신 분은 연결해서 함께 보신다면 이해도가 훨씬 높아지실 겁니다. 폭염은 말 그대로 매우 심한 더위를 의미하는데요. 흔히 불볕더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여름이면 항상 덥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폭염의 무서움이 의외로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요. 하지만 기상재해 가운데 사람들의 건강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폭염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태풍이나 집중호우보다 폭염으로 더 많은 사람이 죽고 있죠. 더운 여름에 기상청은 문자를 통해 폭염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폭염주의보는 낮 최고기온이 섭씨 삼십삼 도 이상인 경우가 이 일 정도 지속될 때 내려집니다. 폭염경보는 낮 최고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인 경우가 이 일 이상 지속될 때 내려지는 특보 가운데 하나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무더웠던 여름은 바로 폭염으로 얼룩진 천구백구십사 년이었습니다. 장마가 끝난 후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면서 이상 고온 현상이 이어졌는데요. 광주가 삼십팔 점 오 도씨, 그리고 서울도 무려 삼십팔 점 사 도씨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삼천삼백팔십사 명이 사망할 정도로 커다란 피해를 입었는데 의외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기억이 매우 흐려져 있죠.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폭염은 심상치 않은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위 때문에 걱정이 정말 많은데요. 팔월 일일 기준 경기 여주의 낮 최고 온도는 무려 삼십팔 점 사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사 년 만에 심각 단계의 폭염 위기경보가 발령되었죠. 폭염 위기경보는 관심, 주의, 경계, 심각 순이기 때문에 결국 심각경보는 가장 마지막에 극한 폭염 상황에서 발휘되는 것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독거노인, 이와 같은 취약계층을 딱 집어 삼 대 취약 분야로 이야기했는데요. 바로 독거노인과 같은 사회 취약계층뿐 아니라 공사장 야외 근로자, 고령의 농업인, 이렇게 세 분야가 폭염 삼 대 취약 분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피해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중대본부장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햇볕이 뜨거운 낮 시간대에는 외부 활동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해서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라는 발표였죠. 이 부분을 들으면서 우리도 아, 여름 건강을 내가 잘 챙기고 있는 것인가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아야겠습니다. 폭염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오십 도를 오르내리는 폭염 예보가 나오자 이란 정부는 가장 더울 것으로 예상되는 이틀간을 아예 국가 공휴일로 선포했습니다. 이란 서남부 지역에서는 폭염으로 입원 환자만 천 명 이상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미국과 유럽은 폭염에 파업 행렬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위로 인해 노동 조건이 악화되면서 생산성이 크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미국은 역대 최고 기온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 년 전부터 이야기되고 있는 히트플레이션, 이 부분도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요. 열을 의미하는 히트와 인플레이션을 의미하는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폭염으로 식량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신조어인데요. 폭염은 농산물의 수확량 감소는 물론 더위로 피해를 입는 가축의 증가로 이와 관련된 산업에까지 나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기후로 세계 경제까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하지만 당분간 폭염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어서 우리는 더욱 많은 걱정과 준비를 함께해야 되는 상황에 놓였죠. 미국 태평양 북서부 국립연구소의 과학자인 클라우디아 테발디는 미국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고 오랫동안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특히 매우 극단적인 것처럼 보이고 이례적인 현상의 규모가 놀랍도록 거대합니다. 실제로 세계 기상기구인 더블유엠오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칠월 지표면의 평균 온도는 무려 십육 점 구오 도로 역사상 가장 뜨거웠다고 합니다. 지구 온난화의 시대는 끝났다. 지구는 끓어오르는 시대에 도래했다. 이제 지구 온난화가 아니라 지구 열대화다. 이와 같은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의 말은 정말 극한 폭염이 얼마나 두려운 미래를 가지고 올지 우리로 하여금 경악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더운 여름이 지속되면 저절로 차가운 물과 얼음이 생각나곤 하는데요. 냉동실이 없던 조선시대에도 얼음을 보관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한강 주변에 궁중 얼음 창고를 만들었던 이야기는 오늘날도 유명하죠. 용산구에 설치했던 서빙고, 옥수동에 설치했던 동빙고가 가장 대표적인 얼음 창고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귀한 얼음은 왕실과 고위관리뿐 아니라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도 사용되었는데요. 경국대전을 보면 여름철 마지막 달에 관리들 외에도 활인서의 병자와 전옥서의 죄인에게 얼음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복지제도와 유사한 모습 때문에 조금 놀라지 않으셨나요? 인간에 의해 지구온난화가 가속된 만큼 인간의 노력으로 극복하고자 하는 움직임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시계를 멈추거나 거꾸로 돌리려는 노력의 일환인 것이죠. 산업화 이후 지구온난화로 지구 표면의 온도가 일 점 오 도씨 상승할 때마다 폭염의 발생 확률은 네 배, 폭우의 가능성은 일 점 오 배로 늘어난다고 기후학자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고 탄소 중립을 위해 전 세계는 바로 이런 부분에서 마음을 함께 맞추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탄소 중립은 개인, 회사, 단체 등에서 배출한 이산화탄소를 다시 흡수해서 실질적인 배출량을 영, 즉 제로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탄소의 양만큼 나무를 심거나 풍력, 태양력 발전과 같은 청정 에너지 분야에 투자해서 오염을 상쇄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천십육 년에 발효된 파리협정 이후 백이십일 개 국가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목표 기후 동맹에 가입하는 등 탄소중립은 전 세계적인 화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기후변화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이 확대되었고 대한민국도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 탄소중립 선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에는 순배출량 제로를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이미 이야기했지요. 전 세계가 함께 노력할 때 우리의 지구가 폭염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프랑스의 철학자인 장자크 루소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자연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우리 자신을 배신하는 것은 항상 우리들이다. 그동안 지구 덕분에 인류가 크게 발전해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이었죠. 이제는 인간이 지구를 지키기 위해 좀 더 많은 힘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천하제일 시사대회, 오늘은 폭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현대적인 시각의 이야기는 천하제일 시사대회를 통해서 이야기했고, 폭염에 대한 역사적인 이야기는 유쾌한 국사를 통해 이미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가장 민감한 이슈와 최신 시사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 바로 천하제일 시사대회인데요. 어떻게 오늘의 이야기는 유익하셨나요? 여러분께서 좀 더 궁금하거나 이야기 나누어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저희에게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 알람, 구독 설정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열심히 준비한 시사 이야기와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데는 또 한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가 늘어나고 더 많은 분들이 인문학적인 지식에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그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저로서는 역시나 매우 기분 좋은 일이 되겠죠. 이것이 첫 번째 목표고, 부수적인 목표는 바로 제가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수행평가 점수를 올린다는 뜻이 아니고요. 지금 우리 학생들은 원튼 원하지 않든 참으로 다양한 알고리즘이 보여주는 영상에 노출되고 있죠. 이 부분은 스스로 통제할 수도 거절할 수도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폭력적이고 선정적이고 지나치게 상업적인 주제의 영상들만 올라오는 것을 어떻게든 한번 개선해보고 싶었던 저의 의지와 노력이 지금의 채널 반주원을 만드는데 요만큼은 도움이 됐죠. 실제로 여러분에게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다양한 인문학적인 내용, 역사나 시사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결국 우리 학생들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은 바로 이런 인문학적, 교육적인 내용의 영상을 구독했다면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설령 모두 시청하지 않는다고 해도 구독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세요라는 이야기가 뜨겠죠. 그렇다면 알고리즘은 학생들에게 자연스럽게 시사나 국사, 교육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영상들을 소개해 줄 거라고 믿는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알고리즘 청소를 위해서도 채널 반주원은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다채로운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주제, 더 많은 궁금증이 드는 이야기가 있다면 꼭 이야기해 주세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